우리 황금바다 형님하고 이 황금손 형님 있으니까 지금 수직농법, 새로운 건설 이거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. 앞으로는 진짜로 빛나는 우리 황금바다가 되실 겁니다. 뜨거운 격려.
지금 그거하고 유사하게 나와 있는 시제품, 어떤 다른 제품보다는 저항 값이 절반으로 떨어진 상태예요. 저항이 낮다는 얘기는 열체로서의 가질 수 있는 능력이 기존 것 대비 2배의 효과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
20년 전에 그 황금 정보가 지금 이 20년 후에 황금 열매로 저는 탄생했으면 좋겠고, 그래서 황금 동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<laughs> 그리고 그런 어떤 길에 또 신상대 총장님, 학장님, 그런 정신적인 방향까지 함께 해주시니 되게 참 마음이 푸근하고 좋습니다.
학장님,
<laughs> 감사합니다.
현재까지 11년째 2009년부터 이제 이 운동기구를 만들면서 그래 시작을 지금까지 한 길만 해왔는데, 참고로 요 자료에 보면은 그 당시에 2012년도에 KBS 아침마당에 또 희한하게 소문 듣고 불러줘가지고 뭐 해가 텔레비전에는 약 한 6번 정도 지금까지 나왔는데.
전국 TV에는
지나고 보니까 어릴 때부터 좀 그런 기운이 있었다고 느껴집니다.
특별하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특별하시고, 저는 뭐 재주가 뭐 많다면 많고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잘하는 것도 아닌데, 나팔은 이제 한 12년째 같이 이렇게 공동 활동하면서 동호회도 만들고 같이 이렇게 지금도 끊임없이 한 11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어디 한 길을 걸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감사한 일은 저는 이분들을 위해서 해줄 것은 없고 정말 잘 되라고 기도를 밤한시 기도를 한 몇 년째 지금 하루도 안 빠지고 하고 있거든요.
별은 어두워야지 반짝반짝 더 빛이 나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여기 계시는 분들 저희하고 정말 오래된 인연부터 최근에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너무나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한 인연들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제가 대구시에서 정년을 하는 사이에 대구도시개발공사에서 제가 경험을 갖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연한 인연인데 제가 우리가 최 대표한테 지금 최 대표님을 이제 오늘부터 우리 황금빛으로 불러드리고.
2000년부터 시작했는 세월이 20년을 넘었습니다. 근데 그게 희한하게 이 원래 어제부로 이제 제가 20년 전에 처음 시작했던 그 빛의 시대 황금빛으로 가는, 그래가지고 제가 이름을 이제는 황금빛으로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제가 천지개벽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